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쓰레스홀드 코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알아보는 시간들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시점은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팔 일 금요일 십삼 시 사십오 분 오십육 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쓰레스홀드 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이 좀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어, 구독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좀 영상을 좀 시켜, 시청을 해주시게 되시면 좀 감사 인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쓰레스홀드 코인이 플러스 사십칠 퍼센트. 와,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사십칠 점 이오 퍼센트. 지금 현재 십 점 삼이 원에 대해서 삼십이 점 일육 원에 대해서 좀 반등이 좀 크게 좀 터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좀 차트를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음, 요렇게 이제 하락을 했을 때, 요렇게 하락을 했을 때 거래량이 어, 한 번도 이제 터지지 않다가, 어, 지금 이제 오십일 선을 돌파를 하면서, 오십일 선을 돌파를 하면서 지금 이제 뭐가 들어오고 있다? 어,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전에도 이제 쓰레스홀드 코인에 대한 패턴을 보시게 되시면은, 어, 오십일 선을 돌파를 했었을 때 거래량 터지고, 오십일 선을 돌파를 했었을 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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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거래량 터지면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좀 올라갔던 그런 모습들이 좀 많이 나왔거든요. 어, 그래서, 음, 오늘도 이제 쓰레스홀드 코인이 지금 이제 오십일 선을, 어, 돌파를 하는 그런 모습에서 지금 이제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것은 어, 이것은 무슨 수급이다? 매수 수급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매수 수급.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지금 현재 쓰레스홀드 코인을 매수하고 있는 고래 물량들이 좀 강하게 좀 들어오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어, 그리고 지금 현재 어, 쓰레스홀드, 스토맥스, 아르고 코인, 가스 코인, 앵커 코인 전체적으로 시가총액 오천억 이하 되는 전체적으로 시가총액 오천억 이하 되는 지금 현재 중소형 코인들 위주로 지금 현재 뭐가 들어오고 있다, 수급이, 어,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이게 또 중요한 얘기인데, 어, 우리가 이제 주봉상을 봤었을 때, 주봉상을 봤었을 때 좀 뭐가 보이냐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주봉상을 보시게 되시면은 어, 여기에서 양봉 거래량 들어왔었을 때 거래량 들어왔고, 그리고 요 부분에서, 요 부분에서, 어, 거래량 들어오면서 지금은 이제 어떻게 되고 있어요? 수급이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월봉을 보시게 되시면은 답이 어느 정도 나와 있는데, 자, 월봉을 보시게 되시면은 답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자, 답이 나와 있어요. 자, 바닥권에서 바닥을 찍을 때 거래량 들어오고, 바닥권에서 거래량 들어오고, 바닥권에서 거래량 들어오고, 지금 뭡니까? 요렇게 지금 현재 뭐예요? 내려왔다가 올라가고, 내려왔다가 올라가고, 내려왔다가 올라가고, 어, 요번에 여기에 대한 이 가두리 양식이죠, 여러분들. 가두리 양식. 어, 가두리 양식이에요. 여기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만약에 전 고점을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단기간에 어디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백 원을 저는 돌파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거래대금 엄청나게 많이 터지고 있어요. 지금 이제 거래대금이 어, 천억 이상 터졌다라는 것은 쓰레스홀드 코인을 올리기 위해서 바닥 부분에서 고래 물량들 강하게 어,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아, 자꾸 그래서 그랬어요. 죄송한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요 부분에서 거래량 터졌던 시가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제 반등을 좀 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잘만 하면 어, 굉장히 큰 폭으로 좀 상승이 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저평가 구간에서 뭐예요? 매수 타이밍. 저평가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 좀 잡아보셔가지고 좀 수익을 많이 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코인상승 티비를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아직도 여전히 유료 리딩방에 의존하고 계신가요? 이제는 다릅니다. 실시간 시황, 급등 코인 포착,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모두 무료로 제공되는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이미 수천 명의 투자자들이 이 방에서 도움을 받고 있으며 많은 분들이 직접 수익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정보는 곧 기회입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이 시장에서 정확한 선택이 필요하다면 지금 바로 입장하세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중국과에 대한 관세 협상이 향후 삼에서 사 주 안에 타결될 것이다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에 따르면 지난 십칠 일 트럼프는 백악관에서 열린 행정명령 서명식에서 우리는 중국과 대화 중이며 그들에 대한 수차례 연락을 해왔다라고 밝히며 협상 재개 움직임을 전하였습니다. 이어 앞으로 삼에서 사 주 정도면 합의가 가능할 것으로 지금 현재 덧붙였고요. 어, 또한 관세 부과 이후에도 대화는 계속되고 있느냐에 대한 질문에 따라서 어, 물론이라고 단행을 하였습니다. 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직접 소통했는지 대해서도 명확한 답을 피하면서도 곧 말하게 될 것이다라고 여지를 남겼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트럼프가 어, 중국과 어느 정도 좀 거래를 한다라는 좀 그런 좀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어, 트럼프에 대한 관세 전쟁은 항상 어, 똑같은 레파리, 레, 레파토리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 맨 처음에는 관세를 좀 세게 가하면서 좀 협박 아닌 협박을 하고 있다가 어, 그런 다음에 어, 좀 더 뭐 면제를 할 것이다, 우, 어, 유예를 할 것이다라고 좀 타협을 하는 그런 길을 보여주고 나서 음, 다시 한번 어, 관세를 좀 더 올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상호 관세를 올리려고 했다가 지금 현재 다시 한번 구십 일 동안 어, 유예를 하면서 또 아닌 협박을 주다가 음, 결국에는 어, 협상을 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좀 일시적으로 좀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이고 있지만 어, 나중에 크게 보게 되면, 큰 그림을 보게 되면 어, 관세 정책은 나중에 비트코인에 대해서 엄청난 어, 크게 어, 호재로 다가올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한 관심이 계속적으로 좀 급증이 나오고 있다라고 해요. 구글 검색 지수에서 올해 최고치를 기록을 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구글 검색량 지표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키워드가 모두 이천이십오 년 들어 최고치를 어, 기록한 것으로 지금 현재 나타났다. 어, 십팔 일 더블록에 따르면 어, 삼월 기준으로 지금 현재 비트코인과 구글 검색 지수는 어, 삼십사 포인트로 어, 이월보다, 이월보다 이십육 퍼센트 증가를 했다라는 그런 좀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어, 여기에 따라서 이더리움도 지금 현재 십육에서 지금 현재 십구 포인트로 지금 현재 많은 사람들이 어, 검색을 하고 있다. 구글 검색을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 나옵니다. 그래서 어, 구글에 대한 검색량이 갑자기 이제 증가를 하게 되면은, 증가를 하게 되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면, 아, 이제는 좀 바닥이 나온 게 아니냐. 아, 바닥이 나왔기 때문에 어, 슬슬슬 많은 투자자들 글로벌 패시브 자금이 좀 들어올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들어오고 있어서 어, 구글 검색 지수에 지금 현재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한 관심이 어, 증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트럼프가 이제 파월 연준 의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 어, 십칠 일 어, 월터 블럼버그에 따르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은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며 내가 요청하면 그는 사임할 것이다라고 언급을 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아, 요런 내용도 좀 나오고 있거든요. 어, 파월 압박 나선 트럼프 잘 맞지 않아 임기를 빨리 종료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지금 현재 미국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에 대한 어, 제롬 파월 의장에게 기준금리 인하에 대해서 촉구를 하며 음, 퇴진 압박을 나서면서 독립적인 통화정책을 위협한다라고 지금 현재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 집무실에서 열린 조르자 멜로니 이탈리아 총리와에 대한 정상회담 계기에 어, 기자들에 대한 관련 질문을 받자 어, 내가 그에게 파월 의장에게 너 사임해, 어, 사임해, 사임해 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은 파월 의장은 어, 물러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어, 트럼프 대통령은 어, 그와 나는 그와 잘 맞지 않는다, 어, 잘 맞지 않는다라고 얘기가 나왔고요.
어, 그것을 밝힌 뒤 내가 그의 사임을 원하면 그는 매우 빨리 물러날 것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어, 그러면서 어느 시점에 파월 의장이 어, 기준금리를 어, 낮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나서 지금 현재 속내가 어, 드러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어, 이제 비트, 어, 파월 의장이 좀 금리 인하를 좀 서두를 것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비트코인이 좀 강하게 좀 다시 한번 좀 반등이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어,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강하게 반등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또 알트코인들도 다시 한번 좀 불장을, 어, 우리가 좀 도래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어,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내용이 좀 이해가 되시면은, 어, 구독 한 번씩만 어, 눌러주시게 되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제 물려있는 코인들 대응 전략 자료를 하나씩 작성을 해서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이나 개인 투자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분할 매수 시점 또는 중장기 목표가, 단기 목표가, 상승 모멘텀, 앞으로 나올 호재, 긍정적인 낙관적인 내용들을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시장이 조금 많이 어렵다라고 하더라도 내가 어떤 특정 코인에 대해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상 물려 있다라고 하더라도 조금만 우리가 좀 긴 호흡을 갖고 기다려 주시게 되시면은 어, 충분히 이번 올해 어, 불장이 다시 한번 연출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코인 투자를 처음 하시는 분들 교육 피피티까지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어, 위에 번호로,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좀 선착순으로 좀 빠르게 대응 전략 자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 대한, 어, 성공 투자 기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